살면서 반드시 만나야 할 열 사람. 늘 조건 없이 카톡을 보내는 사람과 만나세요. 그 사람은 항상 당신을 생각하고 있습니다. 내일을 이야기하는 사람과 새로운 방법을 개발하는 사람과 만나세요. 그 사람은 반드시 성공합니다. 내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과 만나세요. 그런 사람은 나를 치유해주는 사람입니다. 확신에 찬 말을 하는 사람과 만나세요. 그 사람은 기준 잡힌 인생을 사는 사람입니다. 살아있음에 감사하는 사람과 만나세요. 그 사람은 주위를 항상 따뜻하게 해주는 사람입니다. 아무리 작은 일도 소중히 여기는 사람과 만나세요. 그 사람은 작은 행복이 자주 일어나는 사람입니다. 생각만 해도 대단하다고 느끼는 사람과 만나세요. 그 사람은 시대를 이끌어갈 사람입니다. 독서와 사색을 즐기는 사람과 만나세요. 그 사람에게는 항상 배울 것이 많은 사람입니다. 언제나 밝게 웃는 사람과 만나세요. 그런 사람은 멀리 있는 복도 찾아오게 하는 사람입니다. 부지런히 일하는 사람과 만나세요. 그 사람은 삶이 항상 풍요로운 사람입니다. 살면서 반드시 만나야 할 열 사람.